계미생분들 희소식이 들려올 것이다. 특히나 종사하는 분이라고 하시면 새로운 연줄이 많이 들어오겠다. 오랫동안 만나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 신미생분들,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빛을 볼 수가 있겠다. 자영업이라거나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이 계시다면 양력으로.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해서 각 띠별로 종합 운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진토라는 용의 기운을 받아서 각 띠별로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또 충이 있는 띠라면 어떻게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을지 각 띠별로 또 나이대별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라라라라.
네, 이번에는 그럼 우리 양띠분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이십사 년도에는 우리 양띠분들은 연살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게 되며 사람들의 시선을 한눈에 끌게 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 기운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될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날 좋아한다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천삼 년 우리 계미생분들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 계미생분들은 현재 오디션이라거나 면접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희소식이 들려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특히나 방송 연예계 쪽이라거나 메이크업, 패션계 쪽에서 종사하는 분이라고 하시면 본인이 몸을 담고 있는 그 업계에서 인정을 받게 되는 일들이 생기겠다라고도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오디션 같은 거에는 운때가 좋지만 나라 시험이나 필기 시험을 준비하는 경우에는 온전하게 공부에 집중할 수 없는 형국이기 때문에 준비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정운으로는요, 현재 솔로이신 분이라면 새로운 연줄이 많이 들어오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단발성으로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듯하게 만나는 연인줄이 좀 많이 들어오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좀 길게 오랫동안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 심사숙고 후에 만남을 결정짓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음은요? 자, 재물을 봤을 때는요, 이번 갑진년에는 본인의 외모라거나 패션 같은 쪽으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쪽으로 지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면서 지갑이 많이 가벼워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본인의 재정 관리를 본인이 잘 관리를 해주셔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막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겠죠. 건강적으로는 딱히 다른 말씀이 없으셨으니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쁜 말 고운 말. 네, 이번에는 천구백구십일 년 우리 신미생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미생분들은요, 현재 문화나 예술, 그리고 디자인 또는 서비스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빛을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특히나 이 직업군에 계시는 분들은 사람들의 눈에 띌 만한 일들이 생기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눈에 띄는 일들이 많은 만큼 구설에도 휘말리기가 쉽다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만큼 행동 거지에도 조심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신미생 분들 중에서 올해 안으로 자영업이라거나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이 계시다면 양력으로 칠월 이후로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대인관계 쪽을 봤을 때는요, 이번 연도에 우리 신미생분들이 여러 가지로 모임이라거나 교류 활동들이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활동의 반경이 굉장히 넓어지게 된다고 하셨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반경이 넓어지고 많은 사람들이랑 친해지게 되는 건 굉장히 좋지만 이로 인해서 현재 연인이 있는 분이라고 하면 애정사에 좀 문제가 크게 생길 수가 있다고 하니까 현재 연인이 있는 분이라고 하면 좀 조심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키도키. 자, 그리고 애정운으로는요, 올해 신미생 분들은 이성에게 어필하는 매력이 굉장히 커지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조금만 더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주기만 한다고 해도 좋은 연주를 맺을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자, 그러니 올해는 이렇게 애정운이 좋은 만큼 너무 소극적으로 방어를 하기보다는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셔서 좋은 사람을 쟁취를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재물운으로는요, 바쁘게 여기저기로 동분서주 움직이는 만큼 돈을 벌기는 하지만 똑같이 들어오게 되는 이 역마의 작용 때문에 번 돈들이 다시 흩어져 나갈 수밖에 없는 형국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 우리 신미생분들은 올 한 해 재산 관리에 누구보다도 조금은 힘을 더 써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건강에 대해서는 딱히 언급을 해주지 않으셨으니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우리 양띠분들의 갑진년 종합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늘 성장하기 위해서는 시간이든 노력이든 어떠한 대가를 지불을 해야 되는 것처럼 올해는 우리 양띠분들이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좀 소모가 많이 따르겠지만 그것이 더 큰 것을 얻기 위한 통과 의례라고 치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양띠분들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넘어가요?
네. 언제요? 지금? Right now? Right now? <laughs> 어떻게? How? 아, 뭔 말인지 알겠어. I got it. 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장난친 거고. 자. 어, 왜 그래? 아, 내 배야. 어, 왜 그래? 나 배고파? 아, 부끄럽네. 잠깐만, 나 오늘 뭐 안 먹었구나. 아닌데? 아침 먹었는데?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 여덟 시에 먹었나? 여덟 시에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음. 왜? 그럴 수 있죠. 응. 아, 이거? 아, 진짜. 어, 아, 화장품이 꼈잖아? 아, 진짜. 아, 이거 원래 잘 붙이면 티 한 개도 안 나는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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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티가 더 나겠는데? <laughs> 어이씨. 아, 티가 더 나잖아? 어, 똑같아요? 그럼 다행이다. 더 안 만져야지. 자꾸 화장이 지워져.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